자, 이번 주는 종목 투자인데 종목 선택을 어떻게 하는지 그에 대해서 할 거고, 일단 내가 하는 방법 중에 다우의 개랑 1등주 두 가지로 했는데, 다우의 개를 한 방법을 보면 원래 다우의 개는 다우지수 구성 30종목 중에 배당 수익률이 높은 3분의 1 이걸 투자하는 방법인데, 우리나라는 다우지수 같은 게 없어서 그냥 코스피 지수에서 시총순위 평균 배당 수익률 이상 10종목으로 이렇게 낮춰봤고, 그럼 배당 수익률이 얼마인지 먼저 계산을 해야 될 텐데, 배당 수익률을 계산하는 방법은 우리가 벤치마크로 사용하는 ETF Tiger 200으로 해서 계산을 했는데, 지금 Tiger 200 여기를 보면은 Tiger 200 여기에 보면 내용들이 쭉 나오니까 여기에서 지금 현재가가 얼마고, 그리고 여기서 배당을 작년에 얼마를 했는지, 최근에 배당을 얼마나 했는지 그걸 조사를 하면 되니까, 최근 배당은 상품 정보, 분배금 현황을 보면은 최근에 분기별로 500원, 200원, 80원 그리고 60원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걸 계산을 해보면 지금 500원, 200원, 80원, 60원 해가지고 현재가로 계산해보면 1.999%. 이건 지난주 다르고 이번 주 다르고 할 때마다 이 가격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분자는 뭐 4개월에 한 번씩, 3개월에 한 번씩 분기별로 바뀌지만 분모는 매일매일 바뀌기 때문에 이 퍼센트는 매일매일 바뀐다고 보면 될 거야. 그래서 일단 1.99% 이상인 걸 골라보면 시총순위를 먼저 찾아야 될 텐데, 시총순위는 다음에서 시가총액별로 쭉 나온 게 있으니까 시가총액 1위가 뭐지?
삼성 아닐까요?
삼성전자지.
네.
그걸 뭐 조사할 필요 없이 검색하면 다 나온다고. 그러면 삼성전자를 해야 되는데 삼성전자보다 삼성전자 우가 배당 수익이 높을까 낮을까?
누가 더 높겠죠, 당연히.
현재가가 일단 낮고 배당금이 더 많을 테니까 삼성전자 대신에 삼성전자를 먼저 했고, 삼성전자를 삼성전자 우를 계산해 보니까 2.7%니까 1.99보다 높아서 이거는 일단 넣고, 두 번째가 하이닉스인데 하이닉스는 넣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왜 안 되지?
배당금이 더 낫지 않을까요? 한번 보죠. 하이닉스.
배당금은 많어. 하지만 하이닉스랑 삼성전자는 똑같은 거잖아.
떨어지고 있는 건.
같은 주를 일부러 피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종목을 다른 거로 해서 하이닉스 빼고 삼성전자 아까 했으니까 빼고 네이버는 종목이 다르긴 한데 아마 이게 배당 수익률이 거의 없을 거야.
네.
내 기억으로는 그런데 보자. 배당 수익률 없어. 여기는 거의 없어서 뺐고
네.
그 다음에 한 게 LG화학. 이건 배당 수익률이 계산해봤는데 낮아. 1.99가 안 돼. 그래서 이거 뺐고 삼성바이오. 바이오로도 당연히 네이버처럼 배당이 거의 없겠지. 그래서 이거 뺐고 카카오는 낮아서 뺐고 현대차도 1.99가 안 돼서 뺐고 삼성 SDI도 뺐고 셀트리온도 낮아서 뺐고 기아도 낮아서 뺐고 포스코는 높아. 포스코 계산해 보니까 2.64니까 1.99보다 높지. 그래서 이거 넣었어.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첫 번째 거가 되고 두 번째가 포스코가 됐고 세 번째가 SKT가 됐어.
KD 되게 높네요. 3% 넘어간 거 보면.
SKT. 그러니까 19까지 갈 때까지 아마 없었을 거야. 1.99%가 되는 게.
네.
이런 식으로 그 종목을 다르게 해서 1.99가 넘는 거를 고른 게 KB금융도 있네. KB금융하고 삼성생명. KT가 아니고 KB금융.
KB 은행 맞죠?
KB 보기.
이렇게 해가지고 골랐고 지난주 벤치마크를 보면 조금 더 올라가지고 1.25%가 올랐어. 이게 지난 종가고 이번 assignment는 준하부터 해라.
저는 안 했어요.
공유 안 했어?
네, 이게 근데 일단 성화 먼저 하고 녹음되고 있으니까 저 좀, 네, 할 말이 있어요.
그럼 성화 해봐.
아, 저번에 한 거 별로 해봤는데요. 일단 뭐지? 전자도서관 아이디는 스파크10이에요.
내가 회원가입 땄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그 다음에 그 다음 거를 보면은 투자 방법 필요하면 다.
화면 공유 해봐.
네?
화면 공유 해봐.
저 화면 공유 지금 컴퓨터를 안 갖고 와서 못해요. 핸드폰으로 갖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 이메일 보냈냐 나한테?
아니요?
그럼 어떻게 화면 공유를 할래?
아, 그냥 만들라고만 한 걸로 알아갖고. 일단 이거 하고서 보낼게요. 지금 녹화 중이니까.
일단 네.
말로 해보든지.
제가 정한 세 개는 애플이랑 뱅가드랑 더치쉘이었던 거고, 애플의 그 뭐지? 그 뭐냐 그거 주식 그거 약자라고 해야 되나? 그건 AAPL이에요. 그다음에 제가 매수하려고 하는 목표 가격은 125불일 때 사는 거고, 뱅가드는 VNQ예요. 이거 인덱스 그 뭐지? Vanguard Real Estate Index Fund고요. 이거는 VNQ예요. 이건 98불에 살 예정이고, 더치쉘은 RDSA인데 이거 19불에 살 생각이에요. 그 다음 지난주에 아빠가 RDSA랑 RDSB가 뭐가 다르냐고 물어보셨는데, RDSA는 모든 세금이 다 호주랑 뉴질랜드, 뭐지, 영국이랑 네덜란드에서 다 떼지고 나온 후에 가격인 거고, RDSB는 한국에 국내로 들어와서 15% 정도 추가로 더 뗀대요. 그래서 RDSA로 결정을 했어요. 매매 시기는 5월 25일부터 30일 중에 제가 목표한 가격이랑 비슷해지거나 근접할 경우에 매매를 시작한다고 돼 있고, 투자 방법은 <clears throat> 뭐 아직 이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뭐 아빠가 말한 다우의 개마냥 일단 1등주랑 그 배당 안정적으로 주는 주 위주로 선정을 했어요. 뭐 그다음 아빠가 뭐 뱅가드 주택 말고 상가 그것도 알아보라고 했는데 얼추 비슷비슷하더라고요. 상가 쪽이 배당금 3.3%에서 4% 나오고 Real Estate Fund가 3.2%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좀 더 세분화하기 전에 그 뭐지? Real Estate Fund 먼저 하기로 했고요. 그다음에 <clears throat> 로얄 더치 쉘은 이거는 그냥 제 의견일 수도 있는데 당장 캐나다에도 얼빙이랑 로얄 더치 쉘이랑 이런 게 대부분이고 한국에는 별로 없지만 동남아 쪽 가보면은 대부분 다 더치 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슈퍼메이저 6개 중에서 배당금 히스토리를 좀 많이 봤는데 로얄 더치 쉘이 여지껏 배당금 떨어진 것도 없이 사실상 거의 전무후무하게 잘 주는 것 같아서 이걸로 했어요. 그다음 매매 시기는 저도 일단은 정확하게 하진 않았는데 구글에 이거 뭐지? 그 스톡 그거 그 단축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로 검색하면은 나오는 표가 있잖아요. 1일, 5일, 한 달, 5달, 1년 이렇게 5년까지 있는데 차트 같은 거 대충 보고서 이때면 괜찮겠구나 싶어갖고 일단 정해놨어요.
뭐 주택 고른 이유는 뭐 뻔하죠. 계속 주기적으로 추가로 이민을 받고 있어갖고 수요가 아무래도 꾸준히 있을 거라는 그런 이유예요. 그다음에 잘 생각해봤는데 공실률 같은 거 따지면은 주택이 더 낫지 않을까요? 상가보다? 코로나 시국에도 월세를 못 내서 리스를 못 내서 장사를 못하는 사람들은 있어도 월세를 못 내서 집에서 나가는 사람은 없잖아요. 아무튼 제가 정한 이유는 이거였어요. 제가 골랐던 두 곳 다 배당금 3% 이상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빠가 방금 한국 그 다우 얘기하면서 상위 30% 기업들 봤을 때 3% 넘는 거 별로 없는 거 보고 약간 충격 먹었어요. 저는 이런 안, 배당주들은 당연히 3% 그냥 기본으로 넘어가는 줄 알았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준아 질문 있으면 하고.
예, 그 성악거에 대한 질문은 없어요.
다음부터는 화면 공유를 하든지 미리 파워포인트를 보내든지 해야지 말로만 들으면은 정확하지가 않을 수 있고, 그래서 지금
네, 네네.
물어볼 게 있는데 내가 질문을 못 하겠어. 다음으로는
아, 죄송합니다. 이거.
주식 매매인데 아까 질문하려다가 말았지만 내가 원하는 주가가 아니면 뭐 평생 기다릴 거야?
아, 그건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여기 적어놨어요. 5월 25일부터 30일 중에 그 제가 가격 목록에 똑같거나 아니면 근접할 때 그냥 선택한다고.
자, 그래서 주식 매매 방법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는데 나의 매수 목표 가격은 최근 일주일 최저가라고.
네,
예를 들어서 삼성생명을 보면은 최근 일주일 최저가가
네네.
최근 일주일 최저가가 83,000원이라고. 그러니까 83,200원보다 낫지. 그러니까 83,000원에 사면 아까 얘기한 그 배당 수익률 다우에게 해당 그대로 될 테니까 83,000, 이건 200원으로 돼 있네.
네네.
83,000원을 목표로 하고 내가 살려고 그러는 게 예를 들어서 뭐 2억이다. 그럼 2억을 83,000원 나누면 되겠지. 2억.
네.
맞나? 2억 나누기 83,000. 그러면 2,400주가 되겠지, 대충. 수수료가 있으니까 2,409주를 살 수는 없을 거고, 그럼 매수 주수는 2억의 경우 2,400주. 그래서 이걸 뭐 계속 보고 있는 게 아니고 우린 시간이 없기 때문에 2,400주에 83,000원을 가지고 예약 주문을 걸어 놓는다고, 장 시작하기 전에.
네. 네네.
그리고 장 끝난 다음에 거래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고, 안 됐으면 다음날 또 하고, 그 다음날 또 안 됐으면 또 하고, 일주일 동안 계속 반복하고, 일주일 동안 샀으면 됐고, 일주일 동안 못 샀으면 다시 최근 일주일 최저가로 해서, 그러면 그게 뭐 못 샀다는 건 83,000원이 아니고 83,200원이나 이렇게 그럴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러면 주수가 또 바뀌겠지. 그렇게 되면.
네.
그러면 2억에 해당되는 금액을 살 수가 있고, 이걸 계속했는데 예를 들어서 한 달 동안 했는데 안 됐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좀 그 매입 뭐지?
최근 최근 일주 그거를 다시 한번 검색해 봐야죠.
한 달 동안 안 됐으면은 주가가 많이 올랐을 거라고.
네.
그럼 배당 수익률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지. 그래서 1.99% 이상이다 그러면은 뭐 한 달 더 하는 거고, 이하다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골랐던 것처럼 여기서 이제 삼성생명을 빼고 뭐 2.99니까 아마 사줄 것 같긴 한데 빼고 다음 걸 또 넣어주면 되겠지. 우리는 지금 살 게 많잖아. 지금 삼성생명 말고도 여기 쭉 있으니까 일로 넘어가면 되고, 뭐 코웨이니 한국 타이어니 금호석유니 제일제당이니 많잖아. 이거 위에서 쭉 내려오면 된다고. 그렇게 해서 사고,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음 과제는 이것도 48시간 이내에 보내라고. 다음 과제는 지금이 2022년 1월이라고 치고 그러면 2022년 3월에 법인세를 내야 되니까 그게 3월에 6억을 내야 된다고 치고 평가손하고 평가이익 그리고 다우에게 1억으로 rebalancing 하는데 지금은 7종목을 갖고 있는데 10종목으로 확대를 하고 1등주 50%로 하는 방법으로 그렇게 가정을 하고 거기서 1억 이상 평가이익이 난 게 세 종목, KP홀딩스가 1.2억, 원가는 3.5억인데 시가가 4.7억이고 포스코는 원가가 8.8억인데 지금 원가가 4.4억인데 시가가 8.8억이라서 시세 평가이익은 4.4억, S-오일이 2억, 뭐 이런 세 종목이 있고 1억 이상 종목이 4개, 대신증권 이유가 0.6억 평가이익이 났고 삼성전자 우가 뭐 거의 1억 정도 평가이익이 났고 한국자산신탁이 뭐 2.5억, 모비스가 4.8억.
네.
이게 평가이익이 아니고 이거는 원가네, 원가. 그러니까 대신증권 이유가 6천만 원에 샀는데 지금 1.4억이고 그러니까 8천만 원 정도 이익이 났고 삼성전자 우는 1.9억에 산, 0.9억에 샀는데 3천만 원 올라서 1.2억이고 한국자산신탁은 1천만 원 올랐고 모비스는 한 9천만 원 정도 오른 건데 요거를 포함해서 전체는 평가액은 10억 정도가 났고 원가가 23억이고 지금 시가는 34억 정도 된다고 하면 이랬을 때 일단 현금은 6억이 나와야 되고 그 세금 또 지금 평가액을 갖다 실현을 하면은 세금을 또 내년에 또 내야 되겠지, 23년에. 그러니까 세금을 최소화하면서 6억을 만들면서 그리고 지금 7종목인데 1억 이상 된 게 10종목으로 늘리면서 그리고 일등주를 50%로 다우의 계를 50%로 이렇게 나눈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할 건지 이게 다음 assignment고 그거와 별도로 지금 주식하고 부동산 한 건씩 이상 해서 전부 포트폴리오 채우는 거, 물론 현금을 갖고 있겠다 그것도 돼. 현금 포트폴리오야. 예를 들어서 올해는 그럴 일이 없겠지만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가능성이 별로 높진 않겠지만 뭐 주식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 현금을 갖고 있는 것도 포트폴리오는 되는데 포트폴리오가 다 완성될 때까지 요거는 매주 하는 거고. 자, 질문 있으면 해보고.
성화 질문 없어?
아빠 부동산 1건 이상 하라고 했잖아요.
주식 혹은 부동산 1건 이상. 자기 포트폴리오에 부동산이 있으면 한 건 이상 해야 될 거고, 포트폴리오에 주식이 있다면 주식도 한 건 이상 해야 될 거고.
네네. 한 건을 하라는 게 정확히 뭐 평가 손익 이런 거 평가 이익 보고 하라는 거예요?
평가이익을 봐도 되고 아니면 뭐 임대소득을 봐도 되는데 주택은 아마 상가라면 임대이익을 봐야 될 거고 상가가 아니고 뭐 주택 같으면은 평가이익이나 뭐 이런 걸 봐야 될 건데 토지 같은 경우는 그거는 상황에 따라 좀 다르지.
네. 네.
뭐를 할 거냐가 중요하지. 뭐를 하려고 그러는데.
아빠 한국 주식은 아빠가 검색한 그런 거 있잖아요. 미국 주식은 어디서 확인해야 돼요?
미국 주식은 미국 주식 똑같지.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지. 미국 주식으로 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미국은 지금
네네. 미국도 그냥 타이거 ETF 들어가서 확인하면 돼요?
어떤 ETF인지 알아?
아니요?
그거부터 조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미국 그러니까 이런 걸 다 조사하려고 그러지 말라고. 시간 없으니까 검색을 하면 다 나온다고.
네. 네.
주가지수 추종 ETF를 보면 될 거 아니야. VOO, 뭐 DIA, 뭐 QOO, 뭐 아무거나 하면 되는데 그중에서
응? QQQ.
뭐 VOO가 아마 뱅가드 거라 내 기억으로는.
네, 맞아요.
그러면 어쨌든 확인해보고 뭐를 할 건지.
네.
여기 보면 다우지수, 다우존스를 추종할 건지 아니면 나스닥을 할 건지 뭐 S&P를 할 건지. S&P를 한다고 하면 VOO를 찾으면 되겠지.
네.
VOO 이건 영어로 해야 되겠지. 한국게 아니니까.
네.
그럼 아마 뭐지? 아까 뱅가드라고 그랬지. 뱅가드 홈페이지가 나올 거라고 여기도.
네.
VOO 뱅가드 클릭해서 여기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는데 당장 필요한 게 뭐였어? 배당지수, 배당 수익률이었잖아.
네.
VO에서 여기도 보면 price performance fee distribution, distribution을 보면 되겠네.
네네.
Distribution이 얼마야? 최근 1년 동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면 되지.
네.
요 네 개니까 대충 계산해 보면 1.4불 곱하기 4 하면은 5.6불 정도가 되고 지금 가격이 얼마야?
네. 아까 380불이었어요.
380으로 나눠주면 그럼 1.5% 정도가 되지.
네.
그걸 똑같이 하면 되지.
맞아.
1.5% 이상 되는 미국 주식 시가총액.
아까 곱하기 사온 거는 그 quarterly여서 사온 거죠?
네 번 보통 분기 한 번 냈잖아. 아까 보면은 분기별로 안 나왔냐? 여기 보면은 분기였잖아. 이게 3월이고 12월이고 9월이고 6월. 그러니까 대충 뭐 1.4 곱하기 4 하면 될 거 아니야. 이거 뭐 원래는 다 더해줘야 돼. 1.26 더하기 1.38 더하기 1.30 더하기 1.43 해야 최근 1년이 되지.
네.
그건 니네가 시간 있을 때 하고 대충 계산해서 그렇다는 얘기야. 내 얘기는. 그럼 여기 시가총액도 나오잖아. 이거 뭐 다 계산할 필요가 뭐 있어. 딱 나오는데. 애플이 1위고 마이크로소프트가 2위, 아마존. 그럼 이것도 똑같이 조사를 하면 되지. 애플 stock price. 애플 stock price가 아까 몇 퍼센트였지? 1.5%였나?
네네.
1.5%. 여기 보면 dividend yield가 0.7이잖아. 그러니까 1.5가 안 되지 이거는. 그러면 이거는 다우의 계에는 안 들어간다고. 두 번째 뭐였어?
두 번째 애플 말고 뱅가드 VNQ요.
아, 지금 다우 얘기하는데 왜 뱅가드가 나와?
아, 다우에게? 그러면 마이크로소프트요.
마이크로소프트인데 마이크로소프트가 MSFT. 이거는 0.9네. 이것도 안 되지.
네.
다음이 아마존. 아마존도 아마 아닐 거야. 내가 알기로는 아니야. 알파벳, 구글 여기도 아닐 거고 페이스북? 페이스북은 모르겠는데 페이스북은 해보자. 모르니까. FB. 이건 아예 배당을 안 하네. 그러니까 페이스북 아니고 테슬라도 아닐 거야.
네.
내가 알기로는.
네.
아, 알리바바는
중국 거.
중국 건데 아마 배당을 할지도 안 할 가능성이 높아. 이것도 상거래, 전자상거래니까 아마존하고 비슷한 데지. 타이완 세미컨덕터 여기는 아마 할 것 같은데 TSM. 여기 1.5네. 이건 넣으면 되겠지. 오케이?
네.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가는데 위에 겹치면 안 돼. 그러니까 여기 semiconductor가 있는데 밑에 삼성전자가 나왔다 그러면 둘 다 반도체니까 빼야 돼. 두 번째 나온 거는. 이런 형태로 하면 되겠지. 또
그거 말고는 딱히 없어요.
준하는
저도요.
그럼 일단 공유는 중지하고.
네.